프레즈넬 스팟라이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프레즈넬 라이트는 극장, 영화, 콘서트 등에서 사용되는 조명 장치 중 하나입니다. 프레즈넬 라이트는 광학 렌즈인 프레즈넬 렌즈를 사용하여 빛을 집중시키고 넓은 범위로 조명을 투사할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프레즈넬 렌즈는 19세기 초에 개발된 광학 렌즈로 등대에서 사용되기 위해 발명되었습니다. 이후 극장과 영화 분야에서도 널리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프레즈넬 렌즈는 평면 렌즈에 비해 더 가볍고 더 많은 빛을 집중시킬 수 있어서 조명 장치에 적합합니다. 프레즈넬 라이트는 주로 무대 조명에서 사용되며 전구, 반사경, 렌즈 3요소에 의해 무대의 특정 부분을 강조하거나 배경 및 구역 조명을 비추는 데 사용됩니다. 프레즈넬 라이트는 다양한 크기와 종류가 있으며 조명의 각도와 집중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프레즈넬 라이트는 다양한 컬러의 젤을 사용하여 빛의 색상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프레즈넬 라이트는 극장과 영화 분야에서 널리 사용되며 조명 디자이너들이 다양한 시각적 효과를 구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프레즈넬 렌즈는 광학 장치로 빛을 집중시키거나 굴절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 렌즈는 19세기에 프랑스 물리학자 오거스터스 프레넬에 의해 개발되었으며 개발자의 이름을 따서 프레즈넬 렌즈라고 명명하였다. 주로 등대나 무대 조명, 영화 촬영 등에 사용됩니다. 프레즈넬 렌즈는 평행한 빛을 집중시켜 강한 빔을 생성하거나 넓은 각도로 분산시켜 넓은 영역을 비추는 데 사용됩니다. 이 렌즈는 투명한 플라스틱이나 유리로 만들어지며 여러 개의 동심원으로 구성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무대 조명에서 프레즈넬 렌즈는 조명 장치에 장착되어 사용됩니다. 이 렌즈는 조명의 광선을 집중시켜 멀리까지 투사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따라서 무대 조명에서 프레즈넬 렌즈는 무대 전체를 고르게 투사하거나 특정 부분을 강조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영화 촬영에서도 프레즈넬 렌즈는 조명 장치에 사용되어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프레즈넬 스팟라이트에 대해 간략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